똑같은 거죠.
이건 섞여 있네. 이건 1이고.
아니, 똑같은 거야.
어, 그래? 얘는 3이고 얘는 1인데? 넘버링?
아니, 남발과 관계 아니고,
어.
이게 지금 보면 알아. 여기 이게 있잖아.
야, 아들 머리 멋지다, 야. 멋쟁이 아들이야. 해놓고 <laughs> 옆 식구들 떼고. 예쁜 딸 빨리 와요. 예쁜 딸 빨리 와요.
이거 딱 보면
카페 코너를 되게 예쁘게 해놨다. 그지? 여기가 테이블도 예쁘고. 그 하나는 원영이 거야?
아, 이거
중국집에 오랜만에 온다. 맛있겠다.
그거 뭐지? 우리 그때 거기 갔었잖아.
어제.
그거 뭐야? 김 선생인가 진 선생인가?
아, 맞다, 맞다.
왜 자꾸 치우는 거야,
팔선생.
조개트 앞에.
아빠? 앞에 있는 걸 두고.
팔선생. 자,
아니, 앞에 있는 걸 두고 이걸 왜 치우고 그냥 먹으면 되지.
그 많이 담았는 거, 그거 다 팔선생.
팔선생.
발 선생.
자, 오늘은 오붓하게 우리 가족끼리만. <laughs> 딱 우리 식구 4명만 밥 먹는네.
안녕.
우리 아들 오랜만에.
뭐 오랜만이야. 명절마다 보는데.
아니, 엄마 영상에
카메라에 오랜만에.
음.
<laughs>
<laughs> 쌍쌍둥이, 쌍쌍둥이.
그럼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둘째가 3명을 낳은 거예요.
그래 아마
아니, 쌤이 아직 뱃속에. <laughs>
그러면
우리 딸은 아들 하나, 딸 하나 놓고
방에 쌍둥이 놀이로 가.
아니, 안 괜찮아. 하나씩 키울 거야.
하나씩 키우는 게 던질 수도 있어.
능력이 되면,
아니, 하나씩 키워놓으면 밑에가 동생을 좀 보잖아.
두 명은 나하고 못 나오고.
2명.
두 명 낳는 거보다 세 명 낳아서 기르는 게 돈이 덜 들어간대요. 세 명 낳으면 국가에서 대주는 게 워낙 많아서. 그러니까 두 명 낳을 거면 세 명 낳아야 돼.
국가에서 대주는 것도 많고, 첫째, 둘째 쓰던 거 셋째 받아주는 게. <laughs>
아니, 건강하게 잘 놀 수 있으면 3명 너무 좋지.
근데 힘들 거다, 키우려면. 두 명만 낳아라.
그러니까 쌍둥이로 한 방에 끝낸다는 게 좋다는 거지.
셋째 놓으면 첫째 놀 때가 셋째 봐주기도 하고.
응.
나는 만약에 저녁에 할 수 있으면 아예 한 명 넣던지 아니면 아예 다 다둥이.
다둥이로 해.
다둥이를 하라고?
한 명, 솔직히.
<laughs> 세 명 이상이 다둥이에 들어가나?